지금 이 두 번째 이야기로 가면 불평등, 불공정을 강요하는 때문에 되는데, 자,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조국이 보여준 한국에서 굉장히 위대한 일이 하나 있어요. 뭐냐? 힘있고 돈 있는 사람이 자기 자식을 스펙을 조작해서 대학을 보낼 수 있다라는 한국 사회의 초상류층에는 공공연하게 관습화되어 있지만 알려지지 않던 숨은 이야기를 조국이 완전히 입증시키고 지 딸과 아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자, 그러면 우리가 좀 않겠습니까? 우리가 태어나가지고 살아가면서 대학을 어디를 가느냐에 따라서 한국 사회에서는 그 사람의 인생이 제가 볼 때 십오 퍼센트 정도 일단 결정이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느 대학을 가느냐가. 그런데 거기서 어느 대학에 어느 과를 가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얼마든지 장난을 치고 좌우할 수 있는 일이 공공연하게 한국 사회에서 가능하다는 겁니다. 온갖 스펙 조작이 가능해서 고등학교도 그렇게 가고 대학도 그렇게 가고 또 더 나아가서 대학원도 그렇게 가고 심지어 의사까지도 될 수 있고 들키지 않았으면 조국 아들은 결국 로스쿨을 갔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이 가능한데 그럼 그것이 과연 조국에게만 있었겠냐? 아니죠. 저는 조국이 나쁜 놈이지만 특별히 더 나쁘다고는 아닙니다. 대부분이 보편적으로 그렇게 하는 관습을 따르는 거예요. 아마 강남의 타워 팰리스나 뭐 아크로비스 파크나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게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대학에 가고 또 더 나아가서 의사가 되고 또 변호사가 되고 대기업에 취업하고 이런 과정들이 굉장하게 불공정하게 행해지고 있다. 취업은 공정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내가 볼 때 공기업이나 공무원 외에는 대기업은 뽑는 절차예요. 대기업이 떨어졌다 붙었다 통과하면 그만이지 대기업에 내가 왜 떨어졌느냐고 소송 내거나 따지는 사람 봤습니까? 그래서 대기업에 있는 사람과 저거 아버지의 직업과 사회적 신분을 갖다가 대기업에 있는 채용된 자녀들의 부모 가족의 신분을 조사를 해보면 굉장히 놀라운 진실을 듭니다. 근데 한국은 그런 것들을 조사할 수가 없죠. 실제로 제가 보기에 정치에서 힘 좀 있다는 사람들 집에 자식들은 대부분 삼성이나 현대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뿐만 아닙니다. 근데 저는 군대 가가지고 삼십구 개월 했어요.
진짜 우리 때도 웬만하면 군대 대부분 안 갔어요. 서울대 간 사람이 군대 별로 안 갔습니다. 저는 군대 가가지고 다 채우고 이렇게 왔는데, 군대도 있는 집의 자식들은 대부분 잘 안 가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왜 조선시대 때 보면 병력이 제일 부패해서 조선이 일제가 쳐들어와도 실제 쓸 병력이 장수 사모만 했지 실제는 하나도 없었다는 거. 그 마찬가지로 지금 병력조차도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서민들 자제한테는 뭡니까? 남자다우려면 해병 가라. 그래서 귀신 잡는 해병이 아니라 아들 잡는 해병을 만듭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서민들한테 만드는 신드롬이고 부잣집 자식은 절대 해병도 안 가고 군대 안 가죠. 그런 것들도 우리가 지금 불공정, 불평등이 노골적으로 강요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이게 일 인 일 표에서 결정하는 사회니까 모든 것이 공정하다. 이렇게 생각할 텐데 사실은 일 인 일 표가 아니에요. 미국 사회에서 일 인 일 표다 이렇게 말하는 그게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돈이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분은 훨씬 크죠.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 다 모아도 여기 지금 한 칠십 명이 앉아 있다면 우리가 칠십 표를 가지겠느냐 아니면 일곱 표쯤 되겠느냐, 우리가 한 일곱 표밖에 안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머릿수라는 부분이 굉장히 모든 것을 공정하게 결정하는 것이다. 민주주의에서 그 방법 말고 무슨 방법이 있겠느냐. 그래서 투표에서 결정된 모든 것은 옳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투표하기 전에 사실상 상당히 정해지죠. 지난번 대선요. 뺐다 박아도 윤석열이가 됐어요. 내가 그래서 윤석열이가 될 건데 나는 투표 안 할 거니까 우리 당원들도 알아서 하라고 그렇게 말을 했죠. 자, 왜 윤석열이 됐냐? 한국의 기득권이 윤석열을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되기도 되기도. 윤석열이 어떻게 국민의힘에 들어와가 단신으로 국민의힘을 전부 줄세우고 당대표하던 이준석이를 개떡으로 만들어버리고 그렇게 할 수 있었겠어요? 그럼 누가 그렇게 만들었겠어요? 그 국민의힘의 의원들이라는 사람들이 전부 권력의 냄새, 돈 냄새는 개코처럼 잘 맡는 사람들이 갑자기 왜 줄을 걸러 가셨을까요? 결국은 이번 대통령은 윤석열이다라고 거의 결정되어진데 그냥 다수 국민들은 편집적으로 투표했을 뿐이랍니다. 그래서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민주주의 국가인 것처럼 하지만 전혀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는 우리 주변에서 떠난 지가 오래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네 번째, 영원한 기득권 경제 권력, 유한한 정치 권력과 국민 선택이 있는데, 자, 여러분, 대통령은 오 년 하죠. 재벌은 몇 년 합니까? 망하지만 않으면 영원히 하죠. 재벌 회장들이 실제로 그렇게 말하는 걸 저는 들었어요. 대통령 그 오 년 하다가 깜빵 가지만 우리는 깜빵 가도 최대한 일 년 안에 다 나온다. 그리고 대부분 깜빵 안 간다. 아무리 사고 쳐도. 그래서 뒤에서 주는 건 우리가 줄 수 있다.
실제로 자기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보면 가끔씩 청와대, 요즘은 용산대에 불려가서 이재용이고 뭐 그리고 또 각종 뭐 엘지니 에스케이니 재벌 회장들이 머리를 조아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걔들은 거기 가가지고 잠깐 머리를 조아리고 돌아서 나오면서 너보다는 우리가 훨씬 더 이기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 제, 진짜 돈이 많은 한국의 재벌이나 준재벌들은 정치하는 사람을 거의 쓰레기로 여기죠. 자기들끼리 이야기하고 이 새끼 저 새끼. 자, 그러니까 윤석열이도 이제 남은 삼 년 반하고 나면 깜빡할 확률이 아주 높겠죠. 역대 대통령 보면 자살하거나 깜빵 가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수명을 다 살다 간 사람은 이재용, 뭐 와이에스 이랬는데 그 뒤로는 대부분 자살하거나 깜빵 가잖아요. 문재인도 어떻게 될지 모르죠. 아직은 몰라요. 좀 더 봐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권력은 정치 권력이 아니다. 경제 권력이다라고. 그래서 이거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영국이라는 것은 경제 권력이 대처부터, 우리가 대처를 굉장히 훌륭한 사람을 보았는데 저는 대처가 정말 장면이라고 생각해요. 영국을 완전히 말아먹고 특권, 기득권 사회로 만드는 장본인. 영국의 서민들의 삶은요, 어제 신문에 보면 이십팔 퍼센트가 제대로 먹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영국 사람이 한국 사람보다 보편적으로 훨씬 못 살아요. 내가 미국의 사람들이 요즘 사는 게 역사상 최악이라니까 많은 교포들이 댓글로 맞다, 어찌 그리 잘하냐. 가봐야 합니까? 안 가봐도 잘 압니다. 그래서 요즘에 독일 사람도 사는 게 한국하고 비슷하거나 한국보다 좀 못 살더라고요. 실제 삶의 질의 가치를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런 나라들이 지금 중산층 서민들이 살아가는 수준이 최악으로 가고 있어요. 그 사회에 영화에서 보고 그 사회에 잘 사는 사람들은 그 사회에서 상층에 속한 한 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 그래서 결국은요, 지금 이 경제 권력이 지배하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부에서 이야기하겠지만은 민주주의가 파탄에 이르고 있고, 그리고 정치 권력이 굉장히 보잘것없어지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이 정치 권력들은 결국은 공공선택 이론이라는 것입니다. 뷰캐넌 교수라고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사람이 이야기했는데, 정치인, 뭐 대통령이나 장관이나 또 지자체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대중을 위해서 이득이 되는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개인을 위해서 이득이 되는 선택을 합니다. 잼버리 경기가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잼버리 그 대가 그러잖아요. 자기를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 온 애들이 죽을 고생을 하고 갔죠. 한국에서 극한 체험을 하고 갔죠. 그래서 고추 말리는 공항이 만들어져요.
더 나아가서 수천억짜리 지자체 청사가 만들어지고, 더 나아가서 사람이 별로 다니지도 않는 터널이나 다리가 만들어지고 고속도로가 만들어지는 이유가 다 공공선택입니다. 거기에 투자한 건설사와 요즘 사모펀드들이 많이 투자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좋아라고 하는 것이죠. 국회의원들이 자기 지역구에 예산을 들고 가는 게 지역 주민이 간절히 원해서 갖고 간다는 거짓말이에요. 몇백억씩을 갖고 가야 공사를 시킬 거 아니에요. 공사할 사람은 입찰을 융자하지만 정해져 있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지배하는 정치인들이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서 모든 정치 행위를 갖다가 결정합니다. 국가 예산도 그렇게 짜여져요. 내가 난 농림부의 간부로 있었는데 농림부의 과장이 몇십억대를 주고 국장은 몇백억대를 주고 그렇게 실장쯤 되면 몇천억대를 주고 미리 돈 받아갈 사람은 다 정해져 있어요. 거기에 따라서 예산이 편성되는 것을 생생하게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공선택이론이 증명한 바에 따르면 민주주의는 국민이 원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이득을 보게 될 정치인이 원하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럼 왜 말을 안 합니까? 정치인은 직접적 수혜를 보지만 대중들은 그런 걸 따지기를 귀찮아하고 무력하죠. 따질 수 있어요? 그런 걸 아마 따지다 들다가는 그 사람 인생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정치인이 그런 선택을 해도 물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정치인의 그런 선택은 누구하고 연결되어 있다? 그건 다 경제 권력하고 연결되어서 서로 간에 정경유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도 없는 것들이 자꾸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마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인프라가 제일 잘 된 나라예요. 이 쪽은 한반도의 그 중국 지도를 놓고 보면 구석에 파리만한 나라에서 그것도 파리의 반입니다. <laughs> 그 파리 반만한데 오만 개 다 있잖아요. 솔직히 나는 이 나라에 고속철도 필요 없다고. 근데 거기에 이명박이는 사, 뭐야, 한반도 운하까지 만들려고, 그 김포 운하까지 만들려고. 그러니까 이건 그야말로 미친 나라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정치적 거짓을 일부에 이야기하면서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민주주의가 굉장히 위기에 처해 있다. 이미 민주주의는 끝났어요. 요즘 아프리카에 보면 그 중앙아프리카 사헬 지대를 사하라 이남 지역을 사헬이라고 하는데 그 지역을 중심으로 전부 쿠데타가 일어나서 다 넘어지고 있잖아요. 물론 러시아의 뭐 바그너 용역 이렇게 개입해서도 그렇지만 전 세계로 보면 민주주의 국가가 육십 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보다도 구십 년대보다도 지금 이십일 세기에 민주주의 국가가 가장 작아졌고 민주주의라고 하는 나라도 사실상으로 보면 형식적인 민주주의조차도 무너지고 있다.
자, 그러면 독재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가 문재인 때 경험을 했고 윤석열도 그런 대로 가고 있어요. 민주주의라고 말하면서 입법 과정을 통해서 윤석열은 숫자가 모자라가지고 그렇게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입법 과정을 통해서 독재가 이루어지죠. 문재인이가 지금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국회라는 입법 과정을 통해서 쿠데타가 이루어져서 독재로 갑니다. 과거에는 독재는 총칼을 가지고 탱크를 가지고 무력으로 밀어붙여서 독재를 했습니다만 이제는 그게 아니라 대중선동을 통해 가지고 다수를 얻어서 그거 힘으로 민주주의를 무력화시키는 일이 보편적으로 행해지고 있습니다. 내년에 아마 윤석열이가 승리하면 엄청난 독재를 할 거예요. 어마어마한 독재를. 만약 이재명이가 승리해도 어마어마한 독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미 민주주의에서 상식, 그러니까 자제하는 힘, 이런 상식, 견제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다 무너져 버리고 있다는 거고, 현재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통해서 선동하는 능력입니다. 이재명이가 개딸들을 거느리게 된 것도 선동하는 능력이고, 트럼프가 지금 미국의 대선 후보가 뭐 거의 따, 뭐 따놓다시피 했고, 또 대통령 당선이 유력한 것도 선동하는 능력. 그게 다 어디서 납니까? 에스엔에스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는 전자민주주의, 인터넷 이런 것들이 생기기 전에 그게 활성화되면 민주주의가 굉장히 이 발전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람은 좋은 게 생기면 항상 악용을 합니다. 지금 전자민주주의가 민주주의를 완전히 타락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대로 된 민주주의가 회복될 가능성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데, 그것은 에스엔에스 그리고 미디어 때문에. 미디어도 타락할 만큼 타락했죠. 그 옛날에 박정희 시대 때도 당시 조중동이 백지 광고를 했어요. 정권을 비판하니까 광고가 다 잘려. 그래서 시민들이 백지 광고를 갖다가 기부를 해가지고 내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었어요. 근데 오늘날 언론들이 그러한 용기가 어디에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에스엔에스나 에스엔에스 플랫폼이나 미디어가 그야말로 민주주의를 파괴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류 선동 포퓰리즘이 민주주의를 완전히 붕괴시키고 있습니다. 삼류 선동 포퓰리즘. 그래서 이재명이 저렇게 됐는데 지금 윤석열이 이재명을 욕하면서 잡아넣으려더니 정확하게 따라가고 있어요. 윤석열이 지금 정령승인이 뭐 홍범도를 이야기하잖아요. 물론 정율성이나 홍범도 문제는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만 지금 윤석열이 그렇게 이념을 갖다가 가지고 그걸 중요시한다면 대북 밀무역부터 수사를 하라고 제가 요구를 하지 않습니까? 정말로 필요한 부분은 하지 않고 답도 없는 이야기를 일부러 꺼내는 거예요. 홍범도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정율성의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광주시를 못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막을 수 없다라는 걸 알면서도 일부러 밀어붙이고 왜? 논쟁만으로 자기 층을 모아서 자기 층을 집중시켜서 선거에 좋겠다. 이게 옛날에 미국의 더블유 부시, 아들 부시 때 칼 로브라고 하는 선거 기술자가 굉장히 선거를 도움입니다. 그 아들 부시는 좀 장애인이죠. 그야말로 알코올 중독에 마약 중독도 있던 그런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텍사스 여러 두 아버지가 대통령도 했고 뭐 씨아이에이 국장도 했고 또 유전을 가지고 있고 부잣집 아들이었죠. 부잣집의 망나니가 텍사스 레인, 레인저스입니까? 그 구단주였잖아요. 아들 부시가. 자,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과정에서 정치 기술자가 붙어가지고 갈라치기를 해가지고 자기 편을 확실히 데리고 모았죠. 그러면서 아들 부시가 미국에서 제일 모자랐지만 대통령이 되는데 성공했고 재선까지 했습니다. 그때 했던 수법이 완전히 적과 동지로 게임해서 극한적인 대립을 조장하면서 모아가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여기에 제일 피해자는 국민이죠. 그래서 민주주의가 이런 선동에 의해서 지금 흘러가고 있다. 미국도 지금 그걸 막을 수 없는 단계로 가고 있고, 자, 전 세계가 그렇게 되어가는데 한국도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부에서 제가 정치적 거짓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 부의 경제적 거짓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우리가